안녕하세요. 칠득 구독자분들 요, 어제 말씀드린 대로 원정 능이버섯 산행이다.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 모를. 어제는 산에 가서 꽝산행을 하고 그랬는데 이쪽 포인트 또 어떻게 될지 또 천천히 다니면서 능이버섯 이삭 줍기 한 3km만 했으면 좋겠다. 요런 산행료, 요런 산행료. 아직까지 능이버섯은 보이지 않고 있다. 야, 이쪽에 이렇게 큰 능이가, 아, 아깝다 이거. 어우, 밑둥도 아주 그냥, 어휴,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. <laughs> 어휴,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. 어휴, 능이. 어휴, 능이. <laughs> 어휴, 이쪽에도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. 어휴, 능이가 그냥, 어휴, 아까워라. 어휴, 어휴, 아까워라. <laughs> 어휴, 아까운 능이. 어휴, 대가 아주 그냥, 아, 아깝다, 아까워. 아우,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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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라. <laughs> 아유, 능이. 근데 이 능이도 사실 이렇게 자연으로 이렇게 돌아간 애들도 막상 백숙 넣고 끓이면은 똑같은 향이 납니다. 얘네들도. 아유, 아까워라. <laughs> 아유, 아까워라. 아유, 아까워라. 아유, 능이. 아유, 아까워라. 오늘 첫 번째 능이버섯 상태는 좋음. 그래서 야, 이거, 야, 능이가 녹아내렸네. 아, 씨. 아우, 까비. 까비, 까비. 요렇게, 요렇게 숨어있는 능이. 아, 상태. 뭐, 이 정도면 뭐, 완전 A급이야. 어우, 밑둥도 뭐 아주 뭐, 탄탄합니다. 한 개지만.
또 옆에 보니까 요렇게 있다. 또 요쪽에도 요렇게 있다. 이쪽을 집중 수색해 봐야겠다. 아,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, 진짜. 밑둥 좋고. 어우, 어우, 능이 냄새. <laughs> 어우, 어우, 능이 냄새. 아, 요것도 녹아내렸고. 요렇게, 요렇게. 또 요것도, 아, 요것도 밑동 아주 깨끗하네. 깨끗해. 묻어주고. 집중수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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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에 쌉싸름한 맛을 내주는 굽더덕이 한 개. 굽더덕이 한 개. 이렇게. 아, 이거라도 좀 많이 보이던가. 굽더덕이라도 많이 좀 보이던가. 음서 땡이야. 아따가라. 이쪽에도 썩은 능이가. 어휴, 아까워서 어떡해나. <laughs> 어휴, 어휴, 아까워서 어떡하나, 이걸. 어휴, 아까워라. <laughs> 아이고, 아까워라. 아유, 아유, 아까워라. <laughs> 아유, 아유, 아이고, 아까워라. 아유, 아유, 아까워라. 아유. 아, 이제 능이도 다 끝나가고, 앞으로는 야생, 자연산 표고버섯을 집중 공략해야겠습니다. 아, 이렇게. 아이고, 힘들어.
이쪽이 지금 마지막 코스인데 뭐 이쪽도 그닥 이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또 저 위 포인트까지 돌아보고 있으면 찍고 없으면 안 찍고 요단 식으로다가 아휴, 찍을 게 없어.